그래서 이제 뭐 케이티가 원래 세 장으로 줄입시오 이랬는데, 음, 요약해 세 장은 이제 홈페이지는 대부분이 장점 이런 거보다 보기 때문에 오히려 단점이라든지 부족한 걸 자꾸 묻는 게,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이제 동종업계에서 만약에 하는 걸 하자고 하면 했다가 안 할 수, 못한 것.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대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PT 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어려워한 면접 곳입니다. 그래서 질문을 하는데 거기서 내가 틀렸다고 생각하면서 말문을 닫아버리면 굉장히. 안녕하십니까, 인사팀 직설의 윤호상 소장입니다. 어, 저번에 토론 면접을 한번 올려드렸더만 이제 PT 면접에 대해서도 많이 문의하셔가지고 PT 면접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PT 면접은 발표 면접 또는 상황 면접, 그 다음에 뭐 인바스켓이라고 해서 여러 형태가 될 수 있지만 오늘은 가장 보편적인 진짜 프레젠테이션 면접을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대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PT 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어려워한 면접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보면 이거는 문제에 대해서 미리 예, 출제가 되고, 아, 출제가 된다? 대기 장소에 가시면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의 질문이 되고 그걸 미리 준비를 하셔가지고 발표하는 형태인데, 이제 문제 유형이 예전하고 좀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PT 면접에서 보려는 게 여러분의 발표 능력, 진짜 회의를 진행하고 파워 프레젠테이션을 잘하는지 목적성이 강했는데, 이제는 그 목적성보다는 이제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문제 해결, 창의성 이런 걸 보려는 관점으로 많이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질문 문제도 대부분은 이제 지원 지원 회사와 연관되는 이슈라든지 어, 뭐 뭐 한 줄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자료를, 신문 자료를, 두산 같은 경우는 아예 신문 기사나 자료를 주고요. 그걸 여러분이 해석해 가지고 뭐 추가 자료 돌라면 또 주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는 여러분 포스코나 이런 데는 여기 상황을 주면서 그 상황에 대해서 푸는 것들은 이런 형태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각 회사별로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가장 핵심은 이제 기본적인 개념, 예전에는 용어라든지 전공 지식에 대한 설명을 하라는 위주였는데, 뭐 인문계 같으면 홍보와 마케팅의 차이를 프레젠테이션 하십시오 이런 형태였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는 거. 그래서 어 그런 이슈 중심으로 많이 나온다는 걸 일단은 기억하시면 돼요. 물론 상황 면접이나 인바스켓은 조금 다른 개념 형태지만, 근데 이제 이 PT 면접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데 그거는 아니라고 좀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형태도 이제 여러분 소위 말해서 파워포인트로 만들어서 프레젠테이션 하는 형태가 이제는 아니고, 예전에 그렇게 했었는데 파워포인트 볼 게 없습니다. 한 여러분이 스무 장 만들면 볼 거는 한두 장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제 뭐 케이티가 원래 세 장으로 줄입시오 이랬는데, 음, 요약해서 세 장이 아니고 여러분이 스무 장을 요-, 완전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는 거의 안 합니다. 그래서 파워포인트로 하는 데는 실제 교통안전공단이라든지 한두 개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은 화이트보드에 적거나, 이제 요즘에는 화이트보드도 좀 애매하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의 에이포지에 적거나, 삼성 같은 경우는 어, 적어서 시스템에 입력하는 형태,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아니면 이제, 어, 여러분이 적어서 그냥 발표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진행은 여러분들이 대기 장소나 문제가 주어지면 거기에 대한 준비 시간을 가지고요. 물론 두산 같은 경우는 추가 자료를 돌라고 해가지고 주는데 그걸 계속 다 분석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제한된 시간을 준수하는 게 엄밀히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준비를 하면 그걸 가지고 발표를 하고, 어, 면접관이 그 바-, 질, 발표 내용에 대해서 질의응답. 근데 물론 발표 내용이 아니고 뭐 엘지 디스플레이나 이런 데는 그냥 지원, 우리 회사 왜 지원해서 이런 일상적인 것까지도 묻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거는 그렇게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아까 얘기했듯이 오늘은 다섯 가지만 좀 주목하자. 물론 여러 개를 준비하고 미리 연습도 많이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만 얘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대부분의 PT 질문이 기본적인 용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제는 지원회사와 연관되는 이슈라든지, 물론 정치 종교적인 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슈적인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의 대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묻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슈에 대한 것들을 조금 예측, 그런 예상 질문이라고 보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회사와 연관되는 주요 이슈라든지 현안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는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그 회사의 장점이 아니고 그 회사의 단점을 개선하는 거라든지, 소비자 고객 입장에서 어떻게 개선하는 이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묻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슈에 대해서는 물론 자소서나 면접에서도 준비를 하겠지만 미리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얘기했듯이 이 이슈는 이제 홈페이지는 대부분이 장점 이런 거보다 보기 때문에 오히려 단점이라든지 부족한 걸 자꾸 묻는 경우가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환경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강하기 때문에 홈페이지, 지원회사의 홈페이지는 자기 회사 잘났다고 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아, 네이버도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구글을 활용하시든지 아니면 제가 항상 했듯이 구글 알림에 미리 그 회사를 등록해 놓고 지속적으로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어, 그 지원회사의 이슈와 연관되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이슈에 대한 것들을 두루 찾아보시면서 문제를 좀 예측하시는 거 좋아요. 물론 이렇게 예측을 한다고 하더라도 예측한 거에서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안 나올 수도 있고, 뭐 삼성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개를 주고 택 일인데, 그래서 뭐 안 나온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자기 나름대로의 문제를 만들어도 되긴 됩니다. 근데 이제 이슈를 좀 찾아보시는 게 이게 PT 면접뿐만 아니고 일반 면접, 그 다음에 이런 면접 형태 자소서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한번 찾아보시는 걸 권해 드립니다. 그럼 두 번째는 항상 보면 문제 해결 스토리는 서론, 본론, 결론. 그래서 문제의 원인을 도출하고 그 원인에 대해서 그것들을 뭐 어떻게 그 원인에 대해서 각각의 대안을 찾고 그 대안 중에서 최적의 대안을 찾는다. 이래 서론, 본론, 결론 형태로 가는 형태가 많은데, 그러면 그게 이제 이론적으로는 서론, 본론, 이 결론이 맞는데, 문제는 이제 여러분이 서론 부분, 본론 부분에서 여러 원인을 하고 거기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는데 그게 앞뒤가 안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 해보니까. 그래서 꼭 이렇게 서론, 본론, 결론 중심으로 얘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제가 추천하는 거는 어, 결론부터 먼저 얘기를 해놓고 역으로 풀어가는 방법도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대안에 대해서 해결책을 많이 묻기 때문에 그 해결 방안을 먼저 얘기를 해놓고 그 다음에 역순해도 되고, 굳이 뭐 원인 분석 이런 것도 안 나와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이제 PT 면접은 얘기했듯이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 여러분만의 아이디어, 논리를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이제 동종업계에서 만약에 하는 걸 하자고 하면 했다가 안 할 수, 못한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종보다는 좀 이종업계에서 했던 거라든지, 아예 생뚱맞은 은행권이라면 저기 뭐 제조업체에서 현대자동차에서 했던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접목시키는 게 오히려 현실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은 집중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서론, 본론, 결론으로 풀 수는, 풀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발표 자체도 결론부터 얘기하고 두괄식으로 얘기하는 게 더 낫기 때문에 오히려 결론부터 얘기하고 역으로 설명하거나 그걸 풀어가는 과정이 오히려 면접관한테도 더 와닿을 수 있고 빨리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대안을 먼저 선택한 후에 역으로 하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추천하고, 세 번째는 여러분은 이제 여러 대안 중에 이런 걸 하면 좋겠습니다. 막연하게 추상적인 방향성이나 기존에 하던 걸 그냥 하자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 듣고 싶은 거는 구체적인 실행 계획, 액션 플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구체적인 막연히 방향성이 아니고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런 방향성을 제시한 다음에 그 초기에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중기는 이렇게 했으면, 장기적으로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풀어서 좀 기업이 실제 적용할 수 있는 안, 아이디어 중심으로 얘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려면 이거는 이제 저, 만약에 비투씨 기업이면 전체 고객을 대상으로 어떻게 하겠다 논리보다는 에스티피라고 하죠. 타겟 고객을 설정해서 저는 이십 대 남성을 타겟으로 어떻게 하, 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의 타겟을 구-, 가져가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구체적인, 그러니까 추상적인 방향성은 면접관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실제 할 수 있는 실행 방안, 액션 플랜을 제시해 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추상적인 방향성보다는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아이디어, 구체적인 안, 단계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제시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거는 PT 면접의 특성상 여러분이 발표를 하면 거기에 대한 질의응답을 합니다. 근데 이제 질의응답을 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이 질문한다고 해서 그걸 여러분이 잘못됐다고 질문하는 경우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논리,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하는데 거기서 내가 틀렸다고 생각하면서 말문을 닫아버리면 굉장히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 뭐 면접관이 백 퍼센트 맞다고 하면 그냥 솔직하게 인정하시고 그 부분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다만 제가 이러이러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자꾸 질문에 대해서 막 꼬리 꼬리 물면서 똑같이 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너무 정답이 아니다, 내가 틀렸다고 해서 자신감을 잃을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논리, 여러분의 이야기가 듣고 싶은 거기 때문에 말문을 닫기보다는 솔직하게 인정하고, 어, 뭐랄까 백 퍼센트 잘못된 거라고 판단된다면 솔직하게 인정하고 나만의 논리, 나만의 생각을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근데 자꾸 여러분이 이걸 질문하면 말문을 닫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건 절대적으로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만의 논리, 나만의 생각이 듣고 싶어서 면접관이 묻는 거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정답은 없습니다. 오히려 PT 면접이 정답이 없는 형태입니다. 오히려 토론 면접은 찬반의 논리가 명확하죠. 근데 PT 면접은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만의 생각, 여러분만의 논리, 여러분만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정답을 얘기하라고 PT 면접을 보는 거는 아니라는 걸 좀 인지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만의 생각, 나만의 논리, 나만의 이야기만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발표 능력을 굉장히 보는 것보다는 문제 해결 능력의 창의성이나 문제 해결 능력이 더 관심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논리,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하시면 충분히 된다는 거. 그 부분을 좀 생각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PT 면접이 오히려 부담감을 좀 줄이시는 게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제 이 부분에서도 좀 생각해야 될 거는 약간은 생각해 볼 건 있습니다. 이렇게 정답은 없지만 조금은 생각해 보면 기업이 누구를 뽑겠냐? 고객을 뽑는 게 아니라는 거. 맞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회사와 연관되는 이슈라든지 문제 해결 단점 개선 사항들을 많이 묻기 때문에 고객 입장에서는 편리해지는데 회사 입장에서 돈이 안 된다. 이건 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조금 꼬아서 생각해야 돼요. 고객도 유리해지고 회사도 유리해질 수 있는 그런, 왜? 고객을 뽑는 게 아니고 직원을 뽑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은 생각은 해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이 처음에 떠오른 계획이나 방향성, 대안은 이제 대부분의 다른 친구도 똑같이 생각하고 그게 고객만 유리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은 꼬아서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꼬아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게 참 어렵겠지만 그러려면 연습을 많이 해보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이것들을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결론을 종합적으로 하면 PT 면접은 정답은 없다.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논리, 여러분만의 이야기가 듣고 싶은 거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PT 면접이 여러분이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데 발표 능력이 아니고 여러분의 문제 해결 스토리, 창의성을 보는 쪽으로 많이 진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부담감을 버리시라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꾸 어렵다고 자꾸 피하지 마시고 스스로도 연습해보는, 물론 이제 면접 스터디를 통해서 해보는 방법도 있겠지만 여러분 스스로도 혼자서 자꾸 해보는 것도 좋아요. 여러분만의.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의 의견이기 때문에 좀 추상적인 방향성, 남들이 얘기하는 것보다는 여러분의 의견이기 때문에 그 의견 부분을 조금 더 구체화하는 것들을 자꾸 연습해 보시면 돼요. 미리. 아시겠죠? 좋아요. 오늘도 두서없이 막 얘기했는데 PT 면접에서 꼭 주목해야 될 다섯 가지만 얘기했습니다. 물론 이거 이외에도 많습니다만은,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자꾸 연습을 해보시고 너무 어렵지 않다, 정답은 없다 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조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아요. 항상 얘기했듯이 좋아요, 구독은 안 누르셔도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받으면 그게 저한테는 좋습니다. 아시겠죠? 좋아요. 급하게 찍는다고 휴대폰으로 오늘은 찍었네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